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 싸움을 돋우는 자, 싸움을 돋우는 자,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 사무엘상 십칠 장 그 유명한 다윗과 골리앗, 이 한판 승부의 이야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이미 성경의 초점은 다윗이 사무엘상 십육 장, 우리가 어제 그저께 보았던 장면에서부터 시작이 됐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났어요. 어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여기서 떠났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구원이 취소되었다, 이렇게까지 가시면 안 됩니다. 왕으로서의 역할, 주어진 사명들이 있잖아요. 쓰임이 있잖아요. 그것이 이제 다 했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 받으시면 되고요. 그렇게 사울에게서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지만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죠. 그리고 이제 이대 왕으로서 변환, 전환되어지고 이제 성경의 초점은 <clears throat> 다윗에게 집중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이라이트가 사실은 이제 사무엘상 십칠 장 그 유명한 골리앗, 다윗과 골리앗의 이 한판 승부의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 것이죠. 그 이야기가 시작이 되면서 오늘 본문에만 제가 국한할게요. 말씀의 제목처럼 싸움을 돋우는 자, 그러니까 누구에게 초점이 있는 거예요? 골리앗에게 초점이 있습니다. 골리앗. 자, 일 절 보시죠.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다밈의 진침에 블레셋이 싸우고자 먼저 모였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공격하는 자, 그리고 그 공격을 막는 수비, 공격과 수비. 어때요? 둘 다 중요하죠. 둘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처음에 어, 여하튼 공격을 해 들어오는 그 기세에 어, 수비를 한다는 것은 참 쉽지는 않습니다. 왜? 어, 수비는 여하튼 방어적인 거잖아요. 하지만 공격은 어, 적극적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세를 얼마나 끌어올렸겠습니까? 예, 기세를 끌어올리는 거죠. 그리고 끌어올린 기세를 가지고 이제 공격을 하니까 아무래도 처음에 있어서 방어하는 모습에 있어서는 좀 어려움이 클 수밖에 없죠. 오늘 본문의 구도가 딱 이거잖아요. 블레셋이 싸우고자 하여 모았습니다. 그러니까 기세가 뭐 엄청나죠. 반면 이스라엘은 막는 수비로서 지금 있어요. 근데 이 수비의 모습이 어떤 줄 아세요? 십일 절을 보십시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놀랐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는데 그 두려움의 크기가 컸어요. 놀랍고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뭐, 보나마나 한 거죠. 기세 싸움이잖아요. 기세 싸움. 그리고 분위기. 어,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예, 분위기가 좋으면 나쁜 것도 그 분위기에 쓸어서 가거든요. 하지만 분위기가 안 좋아요. 그동안에 그 나쁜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좋은 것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나쁜 분위기에 좋은 것마저도 다 휩쓸려 가버리게 되는 거죠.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의 모습 아니에요? 뭐 가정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일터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런 흐름들이 있단 말이죠. 자, 지금 블레셋은 싸우고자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 공격에 이스라엘은 막고자 방어하고 있습니다. 공격의 기세는 하늘을 찌르고, 하지만 수비하는 이 이스라엘의 기세는 완전 땅바닥으로, 아니 지하실 한 십 층까지, 십 층이 뭐예요? 파도 파도 지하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놀랬어요. 그리고 크게 두려워했어요. 여러분, 요즘 어떠세요? 요즘 마음이 어떠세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기세 등등하십니까? 아니면 지하실 일 층, 이 층, 어, 지하실은 끝도 없다라는 거 알죠? 예, 막 땅굴로 그 막 지금 숨어들고 들어가고 계십니까? 어떠세요? 정말 어떠세요? 이스라엘은 두려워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놀랬습니다. 이스라엘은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 기간이 얼마나 걸린 줄 아세요? 십육 절 보십시오. 그 블레셋 사람이 사십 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사십 일. 어, 한 달 더 넘었어요. 사십 일. 어, 정말 하나님의 어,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이루어 나아가심이 참으로 크고 참으로 놀랍고 그 가운데 온 마음을 다해 가야 하겠건만 그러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 두려워합니다. 떨고 있습니다. 사십 일을 오늘 말씀의 제목, 싸움을 돋우는 자의 어, 조롱과 모욕과 수치스럽게 하는 그 모든 부분들이 너무나 크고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모든 부분들에 어, 저 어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정말 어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어, 오늘 사 절로 한번 가보십시오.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돋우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여러분, 규빗 이제 아시죠? 어, 성인의 어른들의 팔꿈치부터 가운데 중간 손가락, 대략적으로 한 사십오에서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그냥 계산하기 쉽게 오십 센티미터라고 하면 어때요? 여섯 규빗 한 뼘, 대략 한 삼 미터예요. 오, 육에 삼십, 삼 미터.
어마어마해요. 여러분 삼 미터 저는 <laughs> 본 적 없거든요. 어, 삼 미터. 얼마나 큽니까? 그리고 또 한번 보세요. 오 절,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오천 세겔은요, 한 세겔이 한 십일 그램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오천 세겔이면 대략 한 오십육 킬로그램. 오십육 킬로그램 갑옷의 무게가요. 그러니까 뭐 웬만한 한 사람을 그냥 업고 그 갑옷 무게로 업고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싸움을 돋우는 자의 이 기세가 보이십니까? 싸움을 막 돋구는 자의 이 맹렬함이 보이십니까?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놀랍, 놀라워했고 그리고 크게 두려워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요즘 어떠세요? 요즘 마음이 어떠세요? 놀랍고 크게 두려워함, 싸움을 막 돋우는 자들의 이야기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의 일터 속에서 또 우리의 모든 삶의 형편들 속에서 정말 어떠세요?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오늘 본문에는 요 상황만 나오지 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우리 내일 본문 봐야죠. 자, 우리 이 상황에만 국한합시다. 오늘 본문이 여기서 끊어졌는데요. 우리들에게 그냥 묻는 거예요. 답은 내일 나옵니다. 그 답은 내일 우리가 보고요. 정말 이 상황에서 너 어떻게 할래? 우리에게 질문하는 것으로 저도 오늘 이 말씀 묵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어떻게 정말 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 이 질문에 대한 우리의 대답을 하나님이 오늘 원하십니다. 말씀 앞에 서 있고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숱하게 들어오는 많은 여러 질문들 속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한 사람으로서의 그 믿음의 온당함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이러한 여러 가지 많은 숱한 질문들 속에 정말 어찌해야 되느냐, 싸움을 돋우는 자들의 이야기 속에 정말 어찌 해야 하는가, 우리 하나님께 묻고 듣고 따르게 되는 오늘 목요일 한 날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싸움을 돋우는 자의 이야기 정말 어찌해야 합니까? 많은 질문들이 우리의 모든 삶의 형편 속에 막 우후죽순처럼 돋아나고 있습니다. 이 질문들 속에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답을 찾아 나가며 또한 그 답 속에 온전히 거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나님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